안녕하세요. 항저우아시안게임 e스포츠 스트리트파이터 파이브 국가대표 김관우입니다. 금메달 우선 기쁘고요. 사실 현장에서 금메달 땄을 때는 어, 실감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었는데 오히려 금메달 따고 한국에 와서 어, 금메달을 딴 실감을 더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만의 필승 전략 사실 따로 없고요. 연습 열심히 했고 그리고 그 연습한 만큼의 결과를 이제 실제 경기에서 낼 수 있도록 마인드 컨트롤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오락실 게임비가 오십 원에서 백 원으로 올랐을 때가 제일 충격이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오락실에서 게임하는 중에 엄마한테 걸렸을 때 그때가 제일 무서웠습니다. 예, 그때 제일 잊을 수가 없네요. 어, 게임 외에도 여러 가지를 열심히 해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스트리트파이터 파이브를 아시안 게임에서 하고, 그리고 식스가 이제 차기작으로 나온 상황인데 식스도 열심히 연습해서 아, 앞으로 있는 대회도 참가를 하고 그리고 좋은 성적도 내볼 수 있도록 어, 노력해 보겠습니다.